어, 한 모서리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인데 그 비디지를 지나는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씨비지디의 부피다라고 해갖고, 니들 이거 막 이게 입체도형 혹시라도 질문 있을까봐 내가 감자를 갖고 왔거든요. 자르는 거 이해 못할까봐 혹시 내가 <laughs> 잘라주려고.
감자요?
어.
이거요?
어. 감자.
가져왔어요? 가져있어요?
감자를 갖고 와갖고 감자 갖고 왔, 갖고 왔거든. 그래갖고 내가 니들 수업 들어오기 전에 원래 정육면체나 직육면체로 잘라놓고선 칼로 직접 잘라서 단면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어요.
먹을래요. 아, 먹을 수 있어요.
어. 실패했어요. 어. 어? 아니 못 잘라놨어. 내가 바빠갖고.
아, 먹, 먹는 거 가지고 장난.
그러니까 이거 무슨 모양인지는 알아?
네.
네.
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그럼 개랑은 왜 노냐?
네? 계란 먹어줘요. 개를 왜 놀아요?
개랑은 왜 놀아?
개를 왜 가지고? 개 이거 먹는 거 아니잖아요. 그, 그 주사, 그 주사 맞히고 다 있는데 그걸 뭐하러 먹어요?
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아, 아 그런 느낌이야?
그러게.
아 그런 느낌이구나. 아 알았어. 그, 그, 저게 말이 더 되는 것 같다. 그렇지.
감자에다 물 줘요.
주사 맞추고 약 먹이고 어? 다 해놨는데 못하는 거고.
아, 던지려는.
<laughs> 자 보자. 눈 부라리면서 쳐다보는 것 봐. 어?
아니, 원래
완전 애, 애견, 애견, 애견 애호가? 반려동물 애호가?
아, 나, 나, 나 웃긴데 배 아파서 못 웃겠어.
걔는, 걔는 왜 아파?
아, 어제 윗몸 일으키기 했는데. 아, 나 이거 진짜 살려줘.
C, B, G, D 부피라 그랬어. 여기 봐봐.
아,
여기서부터 점 C에서부터 밑면에다가 수선을 때려버리면 이거 길이는 니들 구할 수 있냐 없냐?
집이 졌어요.
못 구해.
아니, 없어요.
이 길이는 못 구해.
네.
이 길이도 못 구하는 것은 뭐 불구하고 더 비지디라고 하는 밑, 이, 이거 무슨 모양 나와? 밑면에?
삼각불, 아, 삼각,
삼각형.
이거 정확하게 나오면은 정, 정각삼각형?
정감 삼각, 정감, 정, 정삼각형.
정삼각형 나오죠? 정삼각형 나오죠? 이 정삼각형 넓이 니들 못 구해요.
네.
네. 아, 진짜 배 너무 아파요.
그렇기 때문에 얘는 뿔을 봤을 때, 뿔을 봤을 때 C를 꼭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D나 B나 G를 꼭지점으로 보는 게 더 니들 편할 겁니다.
진짜. 네.
왜 그래도 되느냐? 그러면 D를 꼭지점으로 봤을 때 밑면은 뭐가 되겠어? 비지씨가 될 것이고 높이가 직각이기 때문에 디지, 디씨가 높이가 될 수 있다는 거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?
네.
이해가? 그래서 뭐 굳이 그림을 그려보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직각이 있을 때,
음.
자 <laughs> 여기가, 여기가 꼭지점, 여기가 직각이야.
우리 제가
알겠어요? 네, 밑넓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웃으면 안 되는데.
자, 부피 구해보도록 합시다. 부피니까 뭐해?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지?
네.
밑넓이는 비씨지지?
네.
비씨지 넓이는 어떻게 구해? 그 이, 그 뭐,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런 느낌도 괜찮지만 정사각형 반땡이니까 백사십사 나누기 이 하면 되잖아.
십이.
네.
네.
지금 얼마야?
칠십이.
칠십이.
칠십이 곱하기 높이는 얼마입니까? 얘가 높이가 되겠지?
네.
네.
이거 이해 가 안 가?
십이, 십이.
이거, 이거 못 보는 애들 되게 많어. 이거 이해 가? 그림 진짜?
네.
네.
정말 이해 가?
네.
네. 이백팔십팔?
이백팔십팔.
이백팔십팔.
맞아요?
네.
그냥
아니, 선생님, 그냥
맞네.
저 십일을 십일을 나
삼이랑 십이랑 나눈 다음에.
네.
잘난 체 하지 마. 어? 그것 좀 안다고. 나도 알아.
잘못한 게 아니고 알려줘.
잘하는 그 팁이 팁이죠, 팁.
이백팔십팔.